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설 연휴 잘 보내셨죠? 자, 오늘은 무과금러들을 위한 신규 컬렉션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돈질을 해야 되는 컬렉션이 있어요. 이벤트 컬렉션에 오렌의 기억과 오렌의 기억 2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수치가 올라가죠. 속성 저항도 올라가고 무기 데미지 증폭도 올라가고 모든 데미지 명중, 리덕, 방어력 이렇게 올라가니까, 야, 도대체 우리 현질 안하고 무과금으로 즐기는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따라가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저도 일부러 이걸 안 한 거예요. 안 한 건데 충분히 제가 요즘 무과금러들을 위한 영상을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무과금러들이 꼭 챙길 수 있는 신규 아이템 컬렉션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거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일단은 요거는 주문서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근접들은 힘 챙기셔야 될 거고, 활들은 덱스, 그리고 법사 계열들은 INT를 챙기셔야 되는데, 요게 지금 새로운 아이템들이 추가되면서 신규 컬렉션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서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거 힘 1, 덱스 1, INT 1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회피가 총 6 정도 붙는데 이것도 주문서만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를 못한다고 하면 어쩔 수가 없죠. 이건 꼭 하셔야 됩니다. 근거리 회피 2, 원거리 회피 2, 마법 회피 2 해서 총 6 정도를 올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강화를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등록만 하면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 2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경험치 보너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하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 천천히 하시면 되는데, 또 보스는 일반 무과금분들이 못 잡아요. 그래서 보스 추가 명중이나 요런 것들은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추가 데미지나 이런 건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문서만 있으면 되는 게 치명타 추가 데미지 1과 회피 6과 그 다음에 각 스탯에 1씩 붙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1강만 해도 효율을 보는 게 있어요. 무과금러들은 여기까지 필수로 해야 되는 건데, 소지 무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1강만 하는 거 무기 데미지 증폭 3입니다. 원래 4강까지 되는 거 5강만 시키면 무기 데미지 증폭이 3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꼭 하세요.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 치명타 추가 데미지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얘도 지금 4강, 4강. 얘는 그냥 넣기만 하면 되네요. 환멸의 목걸이나 암흑의 팔찌를 넣으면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가 여기서 또 붙기 때문에 총 2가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꼭 하세요. 요거. 그 다음에 데미지 리덕입니다. 저 리덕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리덕 굉장히 중요하죠. 얘도 5강씩 하면은 리덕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스킬 저항 요즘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는 상아탑 가디언의 보추가 필요하기 때문에 상아탑 못 가시는 분들은 스킬 저항 요쪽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P 소모 감소율 1%, 모든 데미지 1%, 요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과금 컬렉션은 못하지만 일반 컬렉션까지 무시하면서 안 한다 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이 뒤처지겠죠. 이거라도 따라가셔야 됩니다. 이거라도 따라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2강은 이제 좀 힘들어.
좀 힘든데 그래도 도전해볼 만한 거, 명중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신비한 이도류 세트 8강이랑 6강인데 요것도 좀 어렵죠. 요거는 무과금들이 하기 어렵다고 보고 이 두 번째까지만 해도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무기 데미지 증폭 꼭 챙기시고요. 치명타 추가 데미지 2 꼭 챙기시고, 데미지 reduction 1 챙기시고, 그 다음에 회피 6 챙기시고, 그 다음에 스탯 하나씩 챙기시고, 그 다음에 치명타 추가 데미지 2까지 챙기시면 여러분들이 게임하는데 수월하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저도 요즘에 과금 좀 많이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계속 게임에 그냥 무과금스럽게 요즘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를 따라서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